자, 우리 이제 사 일차 대표유형 오 번 봅시다. 영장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봅시다. 옳지 않은 것은, 자, 일 번 보시면 구속기간이 만료될 무렵에 영장에 기재된 사실과 다른 범죄 사실이 또 발견이 돼서 얘가 A라는 범죄로 구속을 시켜놨는데 이 이제 이거는 영장 만료 기간이 다가와서 곧 석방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말고 얘가 또 보니까 새로운 범죄 사실이 발견이 됐으면 이걸 바탕으로 또 영장을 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죠. 그러나 어 우리 지문이 위법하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적법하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번 보시면 긴급 체포됐다가 석방됐다라고 하는 것은 구속이 된 적이 없다라는 말이죠. 만약에 구속이 됐다가 석방이 됐다가 다시 재구속을 할 때는 새로운 증거가 있어야지만이 구속을 시킬 수 있다는 제한을 받지만 얘는 애시당초도 구속이 안 됐기 때문에 곧바로 특별한 제한 없이 구속 얼마든지 가능하다 해서 맞는 지문이고요. 영장을 집행을 할 때는 어, 당연히 영장을 먼저 제시를 하고 너 영장 나왔으니까 잡아갈게 라고 보여주고 집행을 해야 되는데 얘가 도망가버리면 일단 잡은 다음에 잡은 다음에 신속하게 영장을 제시해도 적법하다라고 되어 있고요. 마지막 사 번 보시면 구속이 되어 있는 피의자가, 그러면 피의자 구속 왜 시키는 거예요? 수사하려고 구속시키는 거 아니야. 수사하려고 구속을 시키는데 얘가 출석 요구에 불응을 한다. 그러면 얘가 이제 구치소에서 구치소에서 배째 그러고 이제 버텨버리는 거고, 이제 검찰에서 부르려고 하는데 검찰에서 부르려고 하는데 배째 그러고 얘가 출석을 안 하고 있다. 그럴 때 새로운 새로운 영장을 또 받아야 되느냐? 아니면 기존에 발부가 되어 있는 구속영장으로 데려올 수 있느냐? 얘 지금 수사하려고 영장 받을 건데 이 새로운 영장 받을 필요 없고 기존에 발부된 구속영장을 통해서 얘를 데려와서 수사를, 그러니까 데려올 수는 있다. 강제로 이 구속영장으로 강제로 데려올 수는 있다. 그러나 영장이 나왔다고 해서 답변을 강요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강제로 이 영장을 효력은 강제로 데려오는 것까지만 가능하고, 따라서 조사실로 구인할 수 있는 것까지는 가능하고, 다만 부른 다음에 수사는 뭐야? 진술거부권 고지하고요. 임의수사의 방식으로 답변을 강요할 수는 없고 피의자의 자의에 의해서 진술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어, 데려올 수는 있으나 데려온 다음에 수사는 그 진술거부권을 고지하고 임의수사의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. 맞는 질문 해서 틀린 질문은 일 번이 틀렸습니다.